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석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석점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런 식으로 빈 삼각으로 나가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백석점 충분히 잡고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여기서 백에겐 여길 찔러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곳으로 차단을 하면 같이 차단을 하는 순간 백의 활로는 세 수고요. 흑의 활로가 두 수밖에 되질 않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게 되는 건 흑이 너무 쉽게 잡히니까 흑이 마치 뭐 이런 식으로 일선 내려 빠지고 싶은데, 이런 경우에는 그냥 여기 일선에 갖다 붙이기만 하더라도 손쉽게 흑돌이 잡혀버렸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두고 이런 식으로 둔 다음에 찔러가는 수순, 역시나 흑의 활로가 두 수밖에 되질 않죠. 보시다시피 흑이 먼저 잡혀버렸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빈 삼각으로 나가는 수는 마치 정답처럼 보였지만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냥 이렇게 막아가는 수 생각하실 텐데요. 이땐 여길 끊기죠. 단수 쳐도 연결하면 보시다시피 흑이 먼저 잡혀버렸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수도 안 되고 빈 삼각도 안 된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 치받는 수가 왠지 정답처럼 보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이 수 정말 정답처럼 보이기는 해요. 이 수가 왜 정답처럼 보이냐면 백이 지금 이렇게 막아와 준다면, 물론 백 입장에서도 이렇게 단수만 쳐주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수순하고 거의 비슷하죠. 백의 활로는 세수, 흑의 활로가 두 수기 때문에 이렇게 두어서 흑이 먼저 잡힌다. 그런데 여기서는 흑에게 엄청난 수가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이곳을 먹여치는 수죠. 이곳을 때려냈다. 단수치죠. 여길 연결하면 돌려치는 순간 백돌이 먼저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그러면 여기서 이곳으로 두고 먹여치기 하면 연결하면 백은 되지 않느냐. 이때는 또다시 돌려치는 순간 이게 백이 오히려 잡혀버리면서 흑이 살아갔기 때문에 흑이 참으로 착각하기가 쉬운 수순이에요. 흑이 이렇게 두어서 살아갔다. 단정짓기가 쉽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의 이 수순 안타깝게도 정답이 아니에요. 그 이유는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치받게 되면 백이 이렇게 두어주질 않아요. 물론 이런 식으로 두더라도 여기를 이렇게 찝어놓고 돌려치는 순간 흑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거 어차피 되는 거다, 이렇게 우기고 싶으실 텐데요. 지금 백에게 엄청난 수가 있습니다. 이 수를 여러분들이 생각하기가 조금 어려우세요. 어떤 수냐면 이렇게 멍텅구리로 두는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이 수가 정말 환상적인데요. 이곳으로 두어봤자 흑돌이 먼저 잡혀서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이곳으로 찔러가자니 먼저 끊기는 바람에 역시나 흑 넉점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여기 있는 흑 넉점을 살리는 수가 만만치가 않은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먼저 찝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이곳으로 찔러 들어오면 여기서는 이곳을 연결하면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두어서 흑돌이 먼저 잡힙니다. 자, 그러니까 이곳 찔러 들어왔을 때 조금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 연결하는 것도 끊을 수가 없어요. 흑돌이 먼저 잡히죠. 하지만 흑에게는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 빈 삼각으로 치받는 수가 있어요. 백이 지금 꼼짝없이 이 돌을 단수로 칠 수밖에 없는데요. 이 타이밍에 여길 연결하면 안 되겠죠. 돌려치는 거예요. 백 석점 단수입니다. 이곳 잡아야 되는데 돌려치고 연결하면 이었을 때 이런데 두어봤자 이런 식으로 두어서 백을 모조리 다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석점만 살릴 수 있으면 이거는 백이 입장에서 모두 잡히기 때문에 정말 격렬하게 이곳을 또 끊어오면서 버텨올 겁니다. 이때가 중요하죠. 단수라고 연결하면 절대 안 되고요. 그렇다고 이쪽에서 단수 치는 것도 안 됩니다. 그럼 흑에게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길 찝어가면서 단수 치는 거예요. 마치 이 형태에서 먹여치기를 한 것 같은 모양이 만들어지는데요. 수순이 아주 절묘하죠. 이곳을 때려내면 뒤에서 단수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 돌려치는 순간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길 연결하면 여기 있는 흑돌만 살려가면 되는 거예요. 이쪽 연결하실 분은 안 계시겠죠? 돌려치는 겁니다. 그리고 단수 쳐서 연결했을 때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여기 있는 흑석점이 살아가는 순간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이렇게 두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거는 너무 쉽게 수상전에서 져버리니까 곤란해지고요. 이제 진짜 여러분들이 정말 이 부분에서 실수 많이 하시는 분들이 요 수순, 요게 매력적으로 보여요. 이렇게 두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돌려쳐서 쉽게 흑이 넘어가게 되고, 아니면 이렇게 잡으러 오면 이곳을 먹여치기 해서 손쉽게 백을 잡을 수가 있다. 이렇게 나홀로 설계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게 지금은 이렇게 빈 삼각으로 웅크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흑돌이 오히려 먼저 잡혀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딱 찝는 이 한 방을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